안녕하세요. 김애리입니다. 김돈곤 청양군수가 민선 7기 출범을 맞아 지역 현안을 살피고 군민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김 군수는 지난 16일부터 청양읍을 시작으로 24일까지 10개 읍면을 초도 방문할 계획인데요. 이번 방문은 민생 현장을 둘러보고 각 읍면 기관단체장 및 군민과의 대화를 통해 현장의 목소리와 의견을 듣는 일정으로 진행됩니다. 김돈곤 군수는 이번 읍면 방문은 군민들의 소중한 의견을 듣는 시간이 될 것이라며 민선 7기 청양군정은 군민 모두가 군수이며 중심이라는 신념을 갖고 더불어 행복한 청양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충남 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